RemNote에서 플래시카드를 어떻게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을까요? 여기 플래시카드 종류별 문서가 있어요. 오늘 모두 보여드릴게요. 먼저 여기 카드 유형 이름과 아래 예시가 있어요. 각각 설명하고 만드는 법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기본 플래시카드예요. 이건 어떤 용도인가요? 앞면에 단어를 쓰고 화살표 뒤에 그 단어의 답을 적어요. 이 화살표는 어떻게 넣나요? 화살표를 어떻게 표시할 수 있을까요? 간단해요. 등호 두 개를 연속으로 쓰면 오른쪽 화살표가 생겨요. 이렇게 하면 오른쪽 부분이 숨겨지게 돼요. 미리 보기를 보면 좋은 아침이 보이고 숨겨진 부분은 정답 보기를 누르면 나타나요. 다음은 같은 내용을 반대로 한 것입니다. 어떻게 같은 걸 반대로 할까요? 등호 대신 부등호를 사용하면 화살표가 왼쪽을 가리키고 두 번째 단어를 숨깁니다. 첫 번째 단어 대신 두 번째 단어를 숨기는 거죠. 이렇게 모든 플래시카드가 작동해요. 먼저 보여주고 그 다음에 보여주고 이렇게 공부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이걸 숨기고 있어요. 정답 보기를 누르면 여기 답변 섹션이 나와요. 이렇게 프로그램이 어떤 걸 더 공부하고 덜 공부해야 할지 파악해요. 다음은 타겟 컨셉 카드예요. 위와 같지만 오른쪽도 같아요. 때로는 앞면을, 때로는 뒷면을 가릴 거예요. 이것은 매우 간단히 넣을 수 있어요. 여기에 와서 콜론 두 개를 넣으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표시됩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때로는 이렇게, 때로는 저렇게 표시될 거예요. 다음은 target descriptor인데 기본과 비슷하지만 앞부분이 이탤릭체로 표시돼요. 이건 어떻게 넣나요? 세미콜론으로 넣어요. 다음은 흥미로운 target declose예요. 이 카드는 굵은 글씨 단어를 숨겨요. 예를 들면 보시다시피 제가 넣은 단어가 숨겨져 있죠. 어떻게 하는 걸까요? 대괄호 두 개 안에 단어를 넣으면 돼요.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건 객관식 카드예요. 이게 정말 재밌어요. 이건 기본적으로 B, C, D 중 선택하는 건데 지금은 잘 안 되네요. 여기선 먼저 태양계에서 가장 큰 행성은 뭘까요? 라고 질문해야 해요. 그 다음엔 보다 크다를 쓰고 아와 괄호를 넣으면 첫 답변이 되겠죠. 첫 번째로 넣는 게 정답이 되겠네요. 그렇죠? 지금 탭을 누르면 새 시스템으로 모든 텍스트가 자동 완성돼요. 정답인 목성을 감지해서 탭을 누르면 돼요. 알겠죠? 아래에 있던 답변들이 위로 올라가고 선택 항목이 완성돼요. 미리 보기를 누르면 정답을 고를 수 있는 화면이 나와요. 물론 항상 첫 번째를 정답으로 두진 마세요. 바꿔가며 정답 위치를 위아래로 조정할 수 있어요. 엔터 키만 누르면 다른 보기를 추가하고 정답과 오답을 선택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이미지 가리기 카드가 있는데 이미지를 넣고 키워드를 숨기는 거예요. 예를 들어 하트 사진을 넣고 이미지 안으로 들어가려면 점 3개를 누르고 이미지 가리기 카드 만들기를 선택해요. 여기서 Ctrl 플러스 클릭으로 가리고 싶은 부분을 드래그하면 새 카드가 만들어져요. 이렇게 글자를 숨길 수 있죠. 보시다시피 이 부분이 가려지고 정답을 말하면 간단히 카드가 완성돼요. 이렇게 모든 플래시카드를 만들 수 있어요. 플래시카드 섹션에서는 학습 통계를 볼 수 있어요. 진행 상황, 자주 틀리는 카드 등을 확인할 수 있죠. 이렇게 연습하면 어떤 시험이든 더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어요.